여러분 안녕하세요. 항상 배고픈 희우입니다. 바람도 솔솔 불고 햇빛이 살짝 나는 게 날씨가 너무 좋은데 이렇게 날 좋은 날 제가 구미까지 달려왔습니다. 저를 여기까지 부른 범인이 누구냐? 바로 초밥인데요. 또 초밥하면 제가 빠질 수 없으니까 여기가 평일에도 웨이팅이 끊이지 않을 만큼 엄청난 맛집이라고 해요. 너무 <laughs> 기대되는데 지금 앞에 제가 잠깐 서 있는 와중에도 손님분들이 엄청 많이 왔다 갔다 하셨거든요. 그래서 웨이팅을 걸어놓고 지금 기다리고 있는데 얼른 먹고 싶어요. 너무 배고파요. 지금 외관도 너무 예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완전 세련됐죠? 와, 지금 사람이 진짜 너무 많아요. 주문을 하려고 하거든요. 근데 요즘에 주문 방식이 날이 갈수록 발전을 해서 여기에 핸드폰을 대면은 메뉴판이 나와요.
아니 그때 그거랑 똑같네. 하나비 하나비 우리 하나비 같이 갔잖아.
누구세요? 아, 제가 잘생긴 사람 아니면 기억을 못 해가지고. 저는 오늘 초밥 도장 깨기를 할 겁니다. 런치 세트 가볍게 담아주고요. 오마카세 세트도 하나 담아줄게요. 그리고 여기가 사시미가 진짜 맛있대요. 이 인으로 하나 담고, 사실 초밥은 배가 많이 안 차잖아요. 그래서 내기도로도 진짜 마지막으로 이것까지 먹으면 약간 배부를 것 같긴 한데 카이센동까지 멀리 왔으니까. 아, 잠깐만, 제로콜라. 다이어트 하니까
네, 기분 좋아지는 중이에요. 오늘 피곤해 보이시는데 한번 추세요.
여기에 카이센동 맛있게 먹는 팁이 적혀있어요.
숟가락으로 깔린 밥과 재료들을 같이 한술 뜨신 후 초생강을 빗삼아 간장을 찍어 올려서 드시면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절대 비벼 드시지 마세요. 아, 그리고 여기가 런치 세트가 가성비가 진짜 좋다고 후기를 많이 봤거든요.
그거 주지 않아요? 알밥 막 우동.
네, 고를 수가 있어요. 뭐라고요?
반말 말씀 반말.
망망망망망망망. 감사합니다. 소라랑 오이가 같이 나와요. 참았다가 같이 먹을래요.
와사비 죽이네.
감사합니다.
Yes.
혼자 다 드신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런치 세트가 이 앞쪽에 있는 애들인데 가성비가 너무 좋아요.
얘가 오마카세?
네.
와, 맛있겠다.
아, 친구예요. 메뉴가 끊임없이 나오고 있어요. 감사합니다. 저 사실 오늘 이거 한 판씩 도장 깨기 하려고 했거든요. 생각보다 푸짐한데요?
그리고 제 것도 남겨주셔야 돼요.
아, 몇 개는 남을 것 같긴 해요.
많이 안 남겨두면 저 촬영 중지 선언 할 겁니다.
아, 일단 잠시만요. 아니, 음식이 너무 예쁘게 나와요. 카이센동, 사시미.
사시미 모드.
어머, 콩두 콜라, 얼음컵.
저 진짜 남겨둬야 돼요.
맛있는 오마카세 초밥 먼저. 음, 제가 제일 좋아하는 광어.
광어?
와, 여기 밥알이 너무 맛있다.
알아요?
음, 이게 뭘까요?
도미 같은데, 도미?
와, 저는 그 초밥 밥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 진짜 제 스타일이에요. 음. 아니, 오마카세 초밥인 이유가 있어요.
오마카세라는 뜻이 당신한테 맡긴다는 뜻이거든요. 희은님한테 맡길게요.
항상 저를 이제 보좌해주시는 집사님이니까.
와.
내 건데. 그래도 정 없으니까.
와, 장어.
제 최애입니다.
장어는 남자가 먹어야 돼.
음.
와,
단새우 우니. 음.
너무 맛있게 먹네. 열받.
무엄하다.
저는 이 해초나 먹고 있어요.
<laughs> 필요하시면 리필도 해드릴게요.
우와, 여기 튀김 잘한다.
제가 단호박튀김 진짜 좋아하거든요.
안 좋아하는 게 뭐예요?
당신이요. 맨날 제 밥 뺏어 먹잖아요. 음. 저 지금 얘랑 얘기 중이니까 방해하지 마세요. 음.
해피야.
이거 뭐예요? 고등어?
응, 고등어 봉초밥.
이렇게 오마카세 끝났어요. 여러분 그거 아시죠? 뜨끈한 국물 먹으면 싹 내려가는 거. 진짜 뷔페 꿀팁이거든요. 음.
와, 맛있게 먹는다.
세트에 있는 거 한 입씩 다 하고. 음. 어, 맛있다. 이게 런치 세트예요.
런치 구성 미쳤다.
오늘 많이 시켰으니까.
감사합니다.
아니, 손이 많이 가는 사람이라니까? 지금 누가 공주인지 모르겠어요.
음, 광어 너무 쫄깃하다. 광어를 골랐어요, 저. 근데 초밥이 진짜 빨리 사라져요.
초밥이 빨리 사라지는 게 아니라 희유 씨가 빨리 먹어요.
음, 오징어. 음.
왜 이렇게 빨리 먹어요 오늘 근데?
초밥은 회가 마르면 안 되고 그냥 꿀떡꿀떡 잘 들어가는데요.
입니다.
음, 튀김은 어떤 거 제일 좋아하세요?
오징어요.
오징어요? 오징어 튀김이거든요.
예. 오늘 촬영 중단.
<laughs> 와, 근데 오징어 튀김이 진짜 맛있다. 너무 맛있는데? 오징어 튀김? 제가 그래도 양심상 초밥 두 판 먹고 사시미까지만 먹으려고 했거든요. 근데 카이센동을 추천해 주셔가지고 살짝 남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막 비벼. 존나 비벼!
맛있네.
또 다 먹었다.
이거는 참다랑어. 음, 아, 뭔가 특이한데. 우니랑 연어 아닌가요? 음.
맛있죠?
그냥 신기한 맛이에요. 평소에 못 먹어본 카이센동. 이 위에 있는 게 뭐예요?
안키모?
어어! 근데 이 간장새우가 너무 먹고 싶었어요. 음, 밥. 음, 카이센동 맛있게 먹는 법. 밥을 먼저 원하는 얹고 간장을 발라요. 여기도 있다, 광어. 광어의 미친 때깔. 어. 카이센동 위에 올라가는 회들이 매번 바뀐다고 본 것 같은데 오마카세도 그날그날 제일 좋은 걸로 해주신다고. 너무 맛있거든요? 근데 밥이 더 들어갈 배는 없어요. 제가 또 소식좌라서 하나가 더 있었던 것 같은데 여기 잔흔이 있거든요?
넌 모르겠는데.
<laughs> 일단은 음, 회보단 초밥을 더 좋아하는데 이 사시미가 구성이 좋다고 해가지고 음, 저는 생각보다 나약한 인간이었습니다.
역시 요즘 다이어트를 해서 연약해진 탓일까?
자, 이렇게 오늘 산동 소풍초밥 본점에서 맛있는 한 끼 먹어봤고요. 푸파를 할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나약했다는 점. 그만큼 푸짐하게 나와요. 저는 런치 세트 one pick으로 꼽겠습니다. 일단 가성비가 너무 좋고 다 못 먹은 이유 중에 하나가 튀김이랑 우동이랑 알밥 이 사이드 메뉴들이 너무 맛있어서 물론 오마카세 세트도 정말 맛있었습니다. 아, 여기가 이제 산동 소풍초밥 본점 외에 다른 지점은 없으시다고 하셨거든요. 이제 이름이 비슷한 다른 지점들도 있는 것 같아서 그래서 오실 때 꼭 검색하시고 산동 소풍초밥 본점입니다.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후식으로 레몬 샤베트를 주신다고 합니다. 음, 오, 상큼해. 입가심하기 딱 좋아요. 음.
저도 숟가락 하나 주세요.
후식까지
클리어.
잘 먹고 갑니다.